사랑으로 만나는 공연 정연주의 뜨거운 인터뷰. 오늘은 뮤지컬 잭 더 리퍼의 배우 조성윤 씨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So scared of breaking it that you won't let it bend. And I wrote 200 letters I will never send. Sometimes these cuts are so much deeper than they seem. You'd rather cover up.
잭 더 리퍼라는 뮤지컬로 지금 우리 관객분들한테 인사를 드리고 있는 중인데요.
네.
한창 어떤 뮤지컬이고 또 맡은 역할이 어떤 역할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1800년도 런던에서 있었던 실제 살인 사건을 바탕으로 만든 뮤지컬이고요. 물론 지금 뮤지컬은 허구죠.
네.
허구고 제가 맡은 역할은 염세주의자, 세상을 좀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형사 수사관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처참한 시체 뒤에 숨어있는 살인마의 정체, 하지만 가려진 진실 누가 알까, 누가 알까. 동일범의 소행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젊은 신사 태연하게 접근해 넉넉한 돈 미끼로 여자를 유인 사라져버리네.
보면서 느낀 게, 저 각 배역마다 진짜 몰입해서 무언가를 하고 나면 굉장히 좀 진이 빠지겠다 싶을 정도로 이야기 스토리가 굉장히 탄탄해요. 연기하시면서는 어떠세요?
힘들죠. 연기하면서, 그러니까 전작품이 아무래도 삼총사 재미난 활극이었다 보니까 이걸 또 바로 보름 정도의 시간을 두고 바로 이 공연을 하는데 역할에서 오는 갭도 크고 몰입도도 훨씬 더 많고 이래가지고 훨씬 더 진이 빠지는 것 같아요.
네. 바로 또 연이어서, 맞아요.
네, 한번 하고 나면.
그런 정체불명의 살인마를 쫓는 형사이면서 형사 자체도 굉장히 염세주의에 빠져 있고 힘든, 아, 그렇구나. 우리 성윤 씨가 이번 역할을 맡게 된 이유, 잭 더 리퍼라는 뮤지컬에 어떤 매력이 있어서 역할을 맡으셨을까요?
이 대본을 처음 봤을 때 앤더슨이 갖고 있는 어떤 인간적인 부분, 그가 겉으로 보여지는 것과 다르게 안에서 이제 내면으로 얘기하는 것들이 저한테 굉장히 인간적으로 다가왔거든요.
네.
그래서 두 번 고민할 거 없이 네.
선뜻. 아하. 같이 지금 연기를 쭉 진행을 하면서 그때 처음 느꼈던 그 인간적인 매력을 점점 더 느끼는 중이신지.
그렇죠. 한 해 한 해 하면서 하나씩 더 느껴가고 느끼려고 노력하고요.
굉장히 암울한 이야기고 암울한 시대의 여러 가지 좀 아픔 그리고 자극적인 소재를 가지고 막 또 언론사에서는 어떻게든 이용해 보려고 하고 이제 그런 사회적인 부조리도 조금씩 건드리고 있던데 그런 토의를 좀 많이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그 시대 배경에 대해서는 크게 이제 초반에 연출님이랑 서로 소통하고 연출님이 했던 얘기는 모든 인물들이 다 미쳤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모든 캐릭터들 하나하나 거기 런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냥 다 미쳤으면 좋겠다. 광기가 다 꿈틀대서 정말로 이런 게 보는 사람이 다 느껴졌으면 좋겠다. 처음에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다가 마지막 런스루쯤에 그런 걸 좀, 아, 이런 걸 얘기하는 건가? 라고 이제 스스로 느꼈던. 네.
그걸 느끼기 전과 느끼기 후에 연기나 이런 감정선이 좀 달라지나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배우가 뭔가를 느꼈다는 건 저는 실제로 앤더슨이 될 수 없잖아요.
네. 그렇죠. 네.
앤더슨의 역할이나 인물의 그런 걸 충실히 따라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가 앤더슨의 뭔가 마음을 느끼고 이랬을 때 책에서는 그게 역창조의 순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느끼면 제 연기가 조금 보는 사람들도 믿음이 좀 생기고 제 연기에도 제 스스로도 믿음이 생기니까 그런 게 좀 조금씩 달라지겠죠.
네. 매회 다를 수 있겠지만, 그리고 또 그날 그날의 어떤 감정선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앤더슨을 역할하면서 가장 몰입이 잘 되는 그런 씬이 있다면 어떤 씬이 있어요?
첫 등장서부터 제가 첫 등장이 마지막 장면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요.
네.
그 마지막 장면까지 왔을 때 어떤 긴장감이나 그런 거를 분장실에서부터 계속 느끼려고 노력하는.
아하.
그래서 몰입이 잘 되고 안 되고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저는 제 역할에 들어가야 되니까 처음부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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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리고 이미 보일러가 많이 때워져 있는 상태여야 되니까 죽으나 사나 최선을 다해보자.
그렇죠. 예.
일단 요 씬에서. 이런 생각으로 하니까
아니, 그러고 보니까 진짜 이 뮤지컬이 <laughs> 앤더슨에 의해서 열고 닫네요. 근데 그게 또 같은 그 이야기를 처음에 꽝 하고 찍어야 되는 거니까 그 몰입도라는 게 한순간도 긴장을 늦출 수가 없네요.
그래요. 예. 그렇죠.
아, 안 힘들어요?
그리고 힘들죠. 힘들어요. 힘들고
네.
이 대본의 첫 순간하고 마지막 순간을 이렇게 열잖아요.
네네.
처음에 대본을 읽고 시점들을 하나하나씩 정리해 나갔어요.
음.
몇 번째 살인사건이고, 그리고 인터넷에 찾아서 뭐 다큐멘터리 같은 것도 찾아보고, 다큐멘터리에서는 이 매춘부 5명을 마지막 매춘부는 조금 다른 살인범이 죽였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하여튼 5명의 살인을 하고, 그리고 추후에 또 6명을
네. 예. 예. 음.
더 죽이거든요.
네네네.
그럼 그게 앤더슨이 아닌가라는 생각.
아.
근데 연출님이 아니래요.
예. 아닌 건 아닌 걸로.
네. 하여튼 그 첫 장면하고 마지막 장면을 다 드니까 배우 스스로는 별의별 생각도 다 들고.
아니, 지금 저희의 이야기를 잭 더 리퍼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무슨 얘기지 하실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저는 이런 궁금증으로 인해서 시청자들이 잭 더 리퍼를 보지 않으실까.
네. 네, 보러 와주세요.
예, 감히 생각이 좀 드는데 지금 나머지 배우들 굉장히 또 이번에는 캐스트도 좋고 또 스토리도 탄탄하고 호평을 많이 받고 있는데 지금 무대에서 연기를 펼치시는 배우들은 어떤 서로의 평가를 하고 계신지도 궁금해요.
네. 이번에 캐스팅이 좋죠. 전에는 안 좋았나요? 아, 그건 아니죠.
<laughs> 그건 아니죠.
전에도 좋았죠.
근데 3년 만에 또 돌아왔기 때문에 많은 뮤지컬 팬들이 좀 기대를 했었어요. 네.
매번 잭 더 리퍼는 캐스팅이 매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한 몫을 하면서 낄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좀 나이도 어리고 이러니까 무척 영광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선배님들 하는 연기, 노래 매회 공연 때마다 잘 보고 배우고 있죠. 네.
네.
제 입장에서는 누굴 평가하고 뭐 그런 입장이 아니죠.
이번에 연습하시면서 뭐 힘든 거나 뭐 재미있는 에피소드 같은 건 없었어요?
연습하면서 힘들었던 건 일단 인물을 어떻게 표현하냐, 이거를 나만의 페이소스를 갖고 있는 거를 관객들을 어떻게 하면 더 느끼게 할 수 있을까?
네.
그게 좀 힘들었고, 첫 음악 연습 때 <laughs> 대본이며 뭐뭐 다 첫 연습 때 이제 음악도 다 혼자 연습을 다 해갔죠.
왜요? 네.
이성준 음악 감독님이 이제 광현이 준비 다, 그러니까 성윤이 준비 다 해왔네.
네네네.
아, 네. 그리고 잘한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아, 저는 근데 이 잭 더 리퍼에서 이도씨가 싫어가 음악이 저는 가장 좋더라.
네, 네, 네.
좋았다. 아, 그러냐. 그 연습이 끝났어요.
네.
그 엘리베이터에 둘이 이제 타고 올라가는데 성윤아, 너 이 작품 잘해줘야 돼. 아, 그럼요. 저도 작품이 좋고 해서 애착이 많이 간다. 열심히 하겠다. 연출님이랑 자기랑 이 작품 처음 왔을 때 거진 새로 다 만든 거야. 그래서 내가 내 새끼 같은 작품이야. 음악도 대부분 다 자기가 썼고. 아, 그러시냐고. 근데 이도 씨가 싫으면 내가 안 썼어. <laughs> 그랬던 기억이.
어떻게 만회하셨어요?
네?
<laughs> 어떻게 만회하셨어요?
회색 도시 부를 때 최선을 다해서. <laughs> 네, 그렇지.
세상을 온통 회색 아니면 검은색 가끔 끼치는 붉은 피냄새 미쳐가는 세상에 왜 한 사람 있는가 무얼 위해 널 잡아야만 하는가.
배우 조성윤이 아니라 인간 조성윤으로 좀 돌아와서 너무 그게 몰입을 하다 보면 이번에 앤더슨 역할도 앞서 잠시 말씀해 주셨는데 그쪽에 몰입하다 보면은 나를 빼앗기고 그 인물로 살아가는 시기가 좀 길어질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없어요, 혹시?
주변 보면 그런 배우들이 많은데 저는 잘 안 그래요.
아, 다행이네요.
예. 근데 아파요. 이거 하면 몸이 좀 아프더라고요.
아파요?
그래서 한의원 가서 약도 짓고. 아픈 작품들이 몇 개가 있어요.
예.
이유 없이.
이번에 잭 더 리퍼는 어떻습니까?
아프더라고요.
아, 많이 아프구나.
예, 두통도 좀 있고.
예, 예.
그래가지고 한의원 가서 녹용 비싼 거 하나씩 먹고 공연하고 있어요.
많이 열심히 드시고 <laughs> 건강하게 우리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다니엘도 있고요. 외과 의사 다니엘도 있고 잭도 있고 또 신문사 멀로도 있는데 지금 형사 역할이잖아요.
뭘로? 네.
만약에 다시 캐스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긴다면 어떤 역할에 좀 다시 도전해보고 싶으세요?
예, 굳이 셋 중에 하나를 고르려면 당연히 다니엘을 고르겠죠, 저는. 이유는 제가 지금 몇 작품째 달달한 듀엣곡이 없었어요. 그래서 사랑 얘기도 조금, 물론 앤더슨도 사랑을 얘기하긴 하지만 좀 지독한 사랑 얘기 그런 걸 좀 해보고 싶네요.
슬픈 사랑이잖아요. 네.
너무 못했어요? <laughs> 너무 못했어, 한동안.
단지 그 이유로.
네.
<laughs> 자, 이 제작 관계자 여러분들, <laughs> 다음번에 우리 조성윤 씨가 달달한 노래를 부르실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시기 바랍니다.
제발 좀 주세요.
<laughs> 이번 작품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스릴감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 워낙 쟁쟁한 뮤지컬 배우들이 굉장히 화려한 그런 무대에서 연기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좀 아직도 고민 중인 분들이 계시다면 잭 더 리퍼 이런 매력이 있으니 한번 보시죠 라는 이야기 좀 해주실까요?
잭 더 리퍼의 매력을 뭐 한두 가지로 딱 꼬집을 순 없겠지만 좋은 음악, 뮤지컬 하면 좋은 음악이 필요할 거고, 그리고 탄탄한 스토리, 그리고 배우들의 뭐 안정된 연기, 그런 게 골고루 잘 밸런스를 이루고 있으니까 좋은 뮤지컬 한 편 보고 싶다고 했을 때 선뜻 선택하셔도 후회하지 않을 작품일 것 같고요.
네네.
그리고 이 작품이 전하는 메시지 같은 경우는 사랑 얘기죠. 지독한 사랑 얘기.
지독한 사랑.
예.
맞아요.
지독한 사랑 얘기니까 사랑이 필요하신 분들 보면 좋지 않을까?
네.
굳이 하나 꼽자면. 네.
배우 조성윤이 생각하는 잭 더 리퍼의 가장 좋은 넘버는 아까 얘기하셨던 그걸로 우리 그냥 할까요?
아, 회색 도시가 저는 <laughs> 가장 좋죠.
<laughs>
회색 도시.
네, 그걸로 다른 거 없이 그게 최고였던 걸로.
예, 회색 도시가 예, 더할 나위 없이 좋더라고요, 저는.
네. <laughs> 아이, 속 보인다, 우리.
이성준 음악감독 꼭 봤으면 좋겠다.
<laughs>
이 공연에 미치다. 뜨겁게 공연에 미치다.
뜨겁게 미치다. 예. 자, 오늘 인터뷰를 나누면서도 우리 조성윤 씨를 만나뵀지만 앤더슨이랑 이야기를 나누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약간은 정말 많이 빠져 계신 것 같아요.
제가요?
예.
그래요?
아프지 않으시고 끝까지 잭 더 리퍼의 앤더슨 역할로 멋지게 관객들과 소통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다음 작품, 다른 작품 또 불러주세요.
네, 그럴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평론가 원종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공연은 세계가 인정한 충격적인 뮤지컬 스위니 토드입니다. 공연을 더 풍성하게 즐기는 방법, 원종원의 뜨거운 시선 지금 시작합니다.
웃으라 해. 금방 갈 테니 몸도 풀며 딴 놈들 목 연습해야지. 서늘하게 식은 루시 다시 못 봐. 내 딸 좋았나 나의 사명 거친 전율이 나를 채운다.
뮤지컬 스위니 토드는 2007년 국내 초연 이후 9년 만에 다시 무대에 올라 큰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 특히 국내 최고의 뮤지컬 스타인 조승우와 옥주현이 함께 선보이는 첫 번째 무대라는 점에서 관심이 집중된 작품이기도 합니다. 170분간 배우들이 펼치는 광기 어린 연기와 귀에 낯선 음악은 기괴하고 잔인한 스토리와 만나 매혹적인 무대를 선보이고 있죠.
우린 절대로 차별 안 해. 먹어도 좋고 먹혀도 좋아. 어디 아무나 와봐.
원종원의 뜨거운 시선, 스위니 토드의 첫 번째 뜨거운 매력 포인트는 낯설고 파격적인 이야기입니다. 극 배경은 산업혁명으로 급격한 경제적 문화적 성장 속에서 심각한 혼돈을 겪은 19세기 영국입니다.
남한테 똥을 처먹이는 너, 우릴 봐, 우리 꼬라지를 봐. 그래 다 죽어야 해. 당신
부패와 광기, 살인과 복수 같은 사회에 대한 불안과 공포가 극의 전반에 흐르고 있습니다.
난 두려워. 이젠 두려움 안에서.
뮤지컬 스위니 토드는 한때 아내와 딸과 함께 행복한 삶을 살던 이발사 벤자민 바커가 스위니 토드로 이름을 바꾸고 그를 불행으로 몰아넣은 터핀 판사에게 복수하는 내용을 그리고 있죠. 이 작품은 개인적인 복수심 때문에 자신의 이발소에 면도하러 온 손님들을 무차별적으로 살인하며 점점 광기에 사로잡히는 스위니 토드를 중심으로 흘러갑니다. 하지만 이야기를 더욱 기괴하게 만드는 것은 이발소 아래층의 파이가게 여주인 러빗 부인인데요. 스위니 토드를 사랑했던 그녀는 그가 죽인 시체들을 은닉하기 위해 인육 파이를 만들어 판매하며 토드의 복수를 돕죠. 이 이야기는 오래된 도시의 뒷골목에서 전설처럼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던 소문들을 짜깁기한 도시 괴담에서 유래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뮤지컬에서는 사건 그 자체의 진실 여부에 관계없이 인간성 말살에 대한 풍자, 복수의 눈이 어두워 진실을 보지 못하는 인간 존재의 불완전함에 대한 비판, 산업혁명 이후 극명하게 대립되던 계급 갈등과 빈부의 격차, 그리고 대도시의 사악함에 대한 날선 은유에 뒷맛이 진하게 남는 감동을 느낄 수 있죠.
추잡한 쓰레긴 꺼줘자야 좋고 우린 되자야 삶이 편안하고 죄다 죽어야지.
원종원의 뜨거운 시선, 스위니 토드의 두 번째 뜨거운 매력은 영화와 달리 무대가 지닌 현장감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이 뮤지컬은 무대보다 뮤지컬 영화로 더 각광을 받은 작품이죠. 비틀주스, 화성침공, 크리스마스 악몽, 찰리의 초콜릿 공장 등 독특한 작품 세계로 유명한 팀 버튼 감독이 메가폰을 잡아 빅 스크린용 뮤지컬 영화로 제작됐습니다. 팀 버튼은 학창시절부터 이 작품에 지대한 관심을 가졌다고 전해지는데요. 이러한 배경 탓인지 영화에서는 이 작품에 대한 해박한 지식과 심도 있는 표현이 더해져 더욱 그로테스크한 재미를 담아내 화제가 되었죠. 영화는 화면의 줌아웃과 다양한 장면 전환으로 디테일한 변화까지 놓치지 않으며 극의 긴장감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내 저녀이 왜 저러고 사니? 거참 팔자도 사나워. 돈 내고 가야지.
하지만 무대는 영화처럼 인물의 표정이나 배경을 구체적으로 표현할 수는 없지만 배우들의 호흡을 직접 느낄 수 있는 현장감을 지니고 있죠. 스위니 토드의 무대는 많은 소품과 세트를 등장시키기보다 심플한 구성으로 배우들의 연기에 더욱 집중하도록 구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화에는 나오지 않고 공연에서만 즐길 수 있는 뮤지컬 넘버도 있죠. 바로 무대에서 극의 처음과 끝을 장식하는 노래인 Ballad of Sweeney Todd인데요. 조승우와 옥주현의 등장 못지않게 이 뮤지컬의 매력을 만끽하게 해주는 최고의 노래니만큼 꼭 귀 기울여 감상해보길 바랍니다.
눈에 띄지도 않았지 날쌘 손길에 놀랐지 가면 속에 미소 뒤에 기묘한 노래.
원종원의 뜨거운 시선, 스위니 토드의 세 번째 뜨거운 매력 포인트는 우리말로 다시 구현해낸 손드하임의 뮤지컬이라는 것입니다. 뮤지컬 스위니 토드는 손드하임의 음악으로 완성됐죠. 1930년생인 그는 지금까지 7개의 토니상을 받았던 전설적인 예술가로 국내에서는 암살자들, 컴퍼니 등을 통해 대중들에게 소개된 바 있습니다.
손님이다!
잠깐만, 어디 가요? 깜짝이야, 귀신인 줄 알았네. 일단 이리 와서 좀 앉아요. 좀! 아니, 손님 구경한 게 너무 오랜만.
그는 불협화음과 파열음, 변박과 변조, 어두운 느낌의 선율로 음습하고 불편한 분위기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낯설고 불안한 멜로디와 가사는 캐릭터와 긴밀히 연결돼 인물들의 내적 갈등과 폭주하는 광기를 표현하며 작품의 콘셉트를 완성하는 핵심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죠.
그 소설가 파인 없나?
그건 내용물도 부실하고 감동이 없어 못 써. 자, 요걸로.
그래. 주여. 어떻게 목사한테서 이렇게 깨끗한 맛이 날 수 있지? 이거 어디 산이야? 영국산이야? 호주산이야?
아유, 에덴 동산이지.
올해 앙코르 무대는 노랫말에서도 크고 작은 변화가 더해졌는데요. 우리나라 관객들이 이해할 만한 유머를 담은 노랫말은 난해한 음악적 구조를 재치있게 변화시킨 제작진의 노력의 결과라 말할 수 있습니다. 뮤지컬 스위니 토드에 대한 제 평점은 연출 80점, 연기 80점, 음악은 90점입니다. 뮤지컬 스위니 토드를 한 줄로 요약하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스테리 서스펜스와 뮤지컬의 절묘하고도 매력적인 만남.
들어오는 밤낮 스위니 토드, 창백한 얼굴의 한 남자, 시퍼런 칼날을 쳐들면 그 누구도 살아남지 못했네. 뭐였을까 그의 정체, 그 스위니 토드, 이발사 탈을 쓴 악마.
첫 만남부터 꼬여버린 두 남녀, 운명 공동체로 엮이다. 기상천외한 판타지 러브스토리 연극 사랑일까입니다.
개 안 키우시죠? <laughs> 개는 안 키우는 스타 예지웅. 요런 것도 또 기사거리가 되거든요.
정상급 모델이자 배우인 지웅과 그런 그를 인터뷰하는 수습기자 두경. 취재 첫날 두 사람은 서로에게 최악의 인상을 남깁니다. 만날 때마다 티격태격하며 미운 정을 쌓던 그들. 그러던 어느 날 지웅이 홧김에 두경의 뺨을 내리치자 이상하게도 지웅의 얼굴을 감싸쥐며 괴로워하는데요.
아픔을 대신 느낀다고? 야, 너 그게 말이 돼?
아, 그러니까 이게 가능한 일이냐고, 나 진짜.
야, 그러면 선생님한테 얘기 한번 해보자.
미쳤어. 그 여자가 내 말을 믿겠어?
그치.
이 믿을 수 없는 상황에 지웅은 사실 확인을 위해 두경의 뒤를 끈질기게 쫓아다니죠. 동명의 온라인 웹툰을 원작으로 해 관객들의 연애 감성을 자극하고 있는 이번 작품은 그동안 무대 위에 올랐던 수많은 웹툰의 뒤를 이으며 관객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대학로 로맨틱 코미디 연극의 진수를 보여줬던 제작진의 참여가 눈길을 끕니다. 한편 이 이상현상은 지웅에게만 찾아온 게 아닙니다. 두경은 알 수 없는 슬픔에 하루하루를 겨우 버티죠. 육체적 고통과 심적 고통은 물론 자신들의 시간까지 함께 나누며 점점 가까워지는 두 사람. 연극은 그들을 통해 진정한 사랑의 모습을 그려내는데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표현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달아나게 돼 있대요.
아, 그래서요?
그래서 사랑한다고.
수많은 사랑들 속 두 남녀의 아주 특별한 로맨스. 공연은 오는 28일까지 브로드웨이 아트홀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사랑해, 최득영.
피리 피리 용피리 파도 타고 우르르르르르 나무 나무 대나무.
어린이들을 위한 여름방학 맞이 국악극. 우리 음악과 만난 만파식적 설화, 연극 만만파파 용필입니다. 삼국 통일 시대를 구축하고 평화로운 시기를 맞이한 신라.
나는 강하고
하지만 그들 앞에 또 한 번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것은 바로 파토가 이끄는 해적들의 습격이었는데요. 그들을 물리칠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은 신비의 대나무를 찾아내 전설의 악기 용피리 만파식적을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왕의 말을 들은 비울과 나눌은 신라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대나무를 찾아 긴 여정을 떠납니다. 하지만 해적왕 파토는 신라의 보물을 차지하려 그들의 뒤를 쫓고 비울과 나눌은 그에 맞서 고군분투를 시작하는데요. 생생한 국악과 극이 더해진 무대, 국립국악원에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원래들이 가나 잘나선 안 봐라. 눈이 핑핑 돈다. 더비 그 남자 주지마. 값을 올려볼까. 아리까리하다. 장사 겁나게 잘 되네.